네, 안녕하세요. 홍선아입니다. 어, 파트별 삭감 사례 살펴보기 하는데요. 그중에서 첫 번째 에프에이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 진찰료 그리고 방사선 마취에 관련된 에프에이큐인데요. 자, 첫 번째, 마취할 때 리도카인의 개수 제한은 없나요? 라는 음, 질문인데요. 네, 리도카인의 개수 제한 없습니다. 리도카인은 실제로 사용하신 만큼 음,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취의 행위는 주된 마취만 인정되기 때문에 하나만 하셔야 되지만 리도카인은 쓴 만큼 한다라는 기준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어, 모든 환자에게 막 리도카인을 여섯, 일곱, 여덟 개씩 쓰신다라고 해서 일률적으로 아주 다량의 개수가 청구 들어가는 것은 좀 지양해야 되겠지만 어, 특별히 개수 제한은 없다라는 말씀 음, 드립니다. 네, 두 번째 내용 한번 볼까요? 보험 임플란트 환자이긴 하지만 다른 치아들의 치주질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파노라마 촬영을 한 건데 청구 인정 안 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억울해 하시고요. 왜 안 주는 걸까라고 생각하십니다. 보험 임플란트 환자이긴 하지만 어, 전악 파노라마를 찍어서 치주 상태도 확인도 하고 또 치석 제거도 진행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왜 치주염 환자에게 파노라마를 어, 인정하지 않는 겁니까? 라고 말씀들을 하시지만 같은 달에 보험 임플란트나 보험 틀니 같은 달에 음, 일 단계 진단 및 치료 계획이 들어있다라고 하면 그 파노라마는 그 이미 일 단계 비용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파, 어, 치주염 상병으로 촬영했다 하더라도 치주염 진단을 위한 목적이라 하더라도 현재 조정하고 있는, 인정하지 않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뭐 재심사 조정 청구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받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씨티가 인정되는 경우 언제입니까? 네, 제가 앞서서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요즘 씨티가 좀 삭감을 많이 시키고 또는 자료를 요청하는 경우가 좀 많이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역시 심사평가원에서 선별 집중심사 항목으로 치과는 씨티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씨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타 치과 대비해서 씨티의 청구 건수가 좀 많은 치과들은 자료 요청을 받거나 아니면 일단 삭감을 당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는데요. 일단 씨티가 인정되는 경우는 음, 아주 많습니다. 아주 많은데요. 제가 어, 앞서서 강의했던 강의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만 음, 조금 더 치과에서 그나마 많이 청구하고 있는 씨티의 사례를 살펴본다면 어, 통상적인 근관 치료를 하고 있는데 어, 비정상적으로 너무 지속적인 통증을 호소하는 것이죠. 자, 이런 경우에 씨티를 한번 찍어볼 수 있다. 단 발수날 첫날부터 근관 치료 상병으로 씨티를 찍는 것은 삭감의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매복치가 있는 경우에 치근단 또는 파노라마 상에서 어, 보니까 치근단과 신경관이 겹쳐 보여서 이때는 더 정밀 진단이 필요해서 씨티를 찍었다라고 하면 인정을 받고, 그나마 우리가 씨티를 좀 가장 많이 편안하게 청구하는 게 바로 이 매복치 신경관과 겹쳐 보여 라고 하는 내역 설명으로 청구하는 사례가 좀 많습니다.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cyst 사이즈가 상당히 크, 큰 경우, 삼 치간 크기 이상의 cyst가 있는 경우에 씨티를 청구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턱관절이 아프셔서 오셔서 이 티엠디 환자의 어떤 골 변화까지도 동반하는 퇴행성 관절염 을 보이고 있다라는 진단이 나오게 된다면 케이 공칠 점 육오 상병으로 또 씨티를 찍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음, 뭐 스무 개, 서른 개 정도 이상의 강, 음, 인정되는 기준이 나열은 되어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청구하는 사례도 많지 않고 또 청구를 해도 일단은 좀 조정을 많이 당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겠다라고 앞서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죠. 네, 여기까지 해서 어, 에프에이큐 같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